안녕하세요. 심플로또입니다. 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의 일 등 당첨번호로 일 번과 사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이십 번, 사십일 번, 그리고 보너스 번호로 이 번이 나왔었습니다. 오늘은 일 등 당첨번호들 중에서 사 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의 패턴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이백이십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사백칠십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오백오십칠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오백구십팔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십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이십구 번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백사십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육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팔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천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는 사십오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오백육십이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다음 회차에 오 번이 나왔습니다. 오백팔십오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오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사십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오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이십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오 번이 나왔습니다. 천사십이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오 번이 나왔습니다.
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칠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는 오 번입니다. 다음 표입니다. 오백십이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오십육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사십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칠십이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구백구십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삼십삼 번입니다. 다음 표입니다. 팔백구십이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십 번이 나왔습니다. 구백오십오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 번이 나왔습니다. 구백칠십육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 번이 나왔습니다. 천칠십칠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오십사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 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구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돌아오는 천백구십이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십 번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백칠십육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 삼백삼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 삼백육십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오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
천구십칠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일 회차에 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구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는 십육 번입니다.